3학년 학생들 인수분해 중단원 학습점검 선생님이랑 오늘 숙제 낸 반 있죠? 같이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라. 자, 이거 어떻게 인수분해 할 것 같아요? 일단 항이 두 개인데 제곱 제곱은 아니니까 공통인 인수로 묶겠습니다. xy 여기 x제곱 y니까 xy가 공통이네. 가로 열고 1 빼기 x가 답이 되겠죠. 2번 이거는 5a제곱 b 20ab. 자, 이제 수를 보면 5하고 20이면 5라는 공통인 소인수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5 써주고 a제곱 b, ab제곱. ab는 공통으로 들어있네. 그러면 5ab에 얼마를 곱해야 5a제곱 b가 되냐? a죠. 더하기 5ab와 얼마를 곱해야 일단 20ab 제곱이 될까? 자, 20이 되니까 4b가 되겠죠. a는 여기 있으니까. 자, 2번. 다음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라. 자, 얘는 x를 제곱한 거고 얘는 뭔가를 제곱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야랑 야랑 곱해서 2를 곱한 게 이게 나와야 돼요. 그러려면 이건 얼마면 되겠어? 1이면 되겠네. 자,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되겠다? 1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실은 엄밀히 말하면 여기서는 지금 마이너스 1이 될 거예요. 마이너스 1. 하지만 의미 없어요. 제곱이 될 거니까. 자, 얘는 뭐의 제곱일까? 네모가 뭐의 제곱일까? 2x라는 것의 제곱이고 이 네모는 뭐의 제곱일까? 7의 제곱이 될 거야. 그럼 이 가운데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존재하니까 2x와 7을 곱한 거에 2배를 해서 2x 곱하기 7 곱하기 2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존재해야 되겠지. 이 가운데 수는 2ab. 2 앞에 거 뒤에 거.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2, 7에 14 곱하기 2니까 28x가 돼. 근데 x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네모 안의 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28이면 되겠습니다. 자, 3번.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라. 자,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오늘 배운 공식에 의해서 2x, 2x, 3, 3 해도 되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니면 완전제곱으로 풀어도 돼. 이건 딱 보니까 완전제곱이네. 자, 뭐의 제곱일까? 2x라는 것의 제곱이고 얘는 3의 제곱이네. 그런데 얘네와 둘을 곱하면 6x인데 12라는 2ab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얘는 쓸 때 2x 빼기 3의 제곱이라고 하면 되겠지.
자, 이거 항 두 개짜리는 너무 많이 했네. X제곱 빼기 뭐의 제곱? 3의 제곱. A제곱 빼기 b제곱은 공식이 뭐다? x 더하기 3, x 빼기 3. A제곱 빼기 b제곱 공식 한번 다시 정리합니다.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가 되겠지. 3번은 자, 우리 곱해서 x제곱이니까 xx 쓸게. 그 다음에 뭐 뭐 곱하면 24일까? 6, 4, 24. 어디가 마이너스가 붙으면 좋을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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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가 붙어야겠네. 왜? 플러스 2가 되려면 6이 더 양수가 돼야겠지. 여기는 플러스. 그럼 쓰겠습니다. X 플러스 6, x 마이너스 4라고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얘는 일단 3x제곱이니까 3xx라고 놓고, 자, 1, 5가 될지 5, 1이 될지는 한번 보자. 일단 1, 5, 옳지. 1, 5가 좋을 것 같다. 왜냐? 이렇게 곱하면 15, 이렇게 곱하면 1이니까 16을 만들 수 있어. 그런데 부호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마마 아니면 뿔뿔 같은 부호인데 여기가 마이너스네. 둘 다 마이너스를 해줘야 이렇게 곱해서 마이너스 15x, 이렇게 곱해서 마이너스 x가 돼요. 마이너스 16x가 딱 맞겠지? 그럼 써줘 볼게. 뭐라고 쓸까? 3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5가 답이 되겠다. 4번. 자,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k 값을 모두 구하래. 선생님이 너희들 어떻게 가르쳤니? 여기는 뭐의 제곱이라고 그랬어? 4x라는 것의 제곱이고 얘는 뭐라고 제곱이야? 일단 5의 제곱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런데 이 가운데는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가 함께 존재해. 그러면은 4x하고 5를 곱한 20x에다가 2를 더 곱한 플러스 마이너스 40x가 여기서 7k 마이너스 2x하고 똑같아야 돼. 그럼 여기 xx 똑같으니까 40은 7k 마이너스 2라는 시간아, 또 여기 마이너스 40도 가능하지? 마이너스 42, 7k 마이너스 2라는 시간화가 존재하겠지. 여기 7k는 요놈을 이쪽으로 넘겨볼게. 42. K는 6이 되겠네. 여기는 7k가 뭐가 될까? 마이너스 38. K는 마이너스 7분의 38이라고 할 수 있겠다. 그러지? 그래서 K의 값은 6과 마이너스 7분의 38. 아니면 이걸 이렇게 생각해도 돼. 6x, 16x제곱 플러스 7k-2x 플러스 25는 16x제곱은 뭐의 제곱이라고 생각하냐? 일단 4x라는 것의 제곱이고 이 25를 우리가 생각할 때 플러스 마이너스 5라고 아예 생각해버려. 이게 제곱이라고 생각하자. 그러면 4x하고 플러스 5랑 곱한 것의 2배가 이거라고 생각해도 되고 4x하고 마이너스 5를 곱한 거의 2배가 이거라고 생각해도 될 거야. 이렇게 4x 곱하기 플러스 5 곱하기 2 한 개 7k 마이너스 2다. 그러면 뭘까? 4, 5, 20, 40x가 여기는 x 빼야 되겠네. 여기가 이제 여기가 x가 들어있는 거지. 그러면 7k 마이너스 2x가 되는 거야. 그럼 xx 없애버리면 결국 여기서 똑같이 푸는 방법하고 똑같게 돼. 역시 또 하나가 4x 곱하기 여기 마이너스 5라고 있지? 마이너스 5 곱하기 2를 해서 7k 마이너스 2x라고 계산해도 똑같게 왼쪽처럼 풀리게 될 거야. 이 방법이 쉬우면 이 방법으로 가도 돼. 자, 이제 5번으로 간다. 자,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라. 자, 딱 보니까 공통인수가 뭐가 있겠니? AB가 공통으로 보이네. 그럼 가로 열고 이쪽은 A가 될 것이고 여기는 없는 게 아니야. 1이라는 게 꼭 존재해. 곱해서 AB가 라는 항이 꼭 존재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2B가 되겠다. 2번은 선생님이 지금까지 많이 안 가르친 내용이긴 한데 한번 정리해보자. 왠지 여기 이렇게 끊어봐. 4개짜리인데 4개 모두 공통인 건 없어. 그런 경우는 왠지 요놈에서 공통인수를 찾아내보자. 요놈 분리해서 공통인수를 해보자. 그러면 x 가로 열고 x 빼기 2y가 되겠지? 그럼 혹시 여기 모양도 x 빼기 2y를 만들 수 없을까? 라는 생각에 마이너스로 묶어보자. X 빼기 2y라고 할 수 있겠지. 왜? 마이너스 x 플러스 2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y로 이렇게 하는 것처럼 마이너스로 앞을 묶은 것뿐이야. 그래서 여기 뒤에 부호가 바뀌었어. 그래 놓고 나니까 x 빼기 2y, x 빼기 2y가 똑같이 들어있네. 이게 하나의 공통인수가 된 거야. 그럼 한번 써볼게. 앞으로 뺄게. X 빼기 2y 빼고 가로 열고 여기가 뭐가 되겠다? x 빼기 1이 될 거야. 이렇게도 인수분해가 될 수 있어. 접해보지 않은 거지만 선생님이 나중에 시험이 끝난 이후에 좀 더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를 정리해서 한 번 더 공부를 해보도록 하자. 자, 3번은 자, 어떻게 인수분해가 될까?
자, 이거 뭐의 제곱인 것 같아? 보니까 2분의 1x의 제곱이라는 생각 드네. 그리고 여기는 왠지 3의 제곱인 것 같아. 그런데 이거하고 이거를 곱하면 2분의 3x인데 곱하기 2까지 해주니까 여기하고 얼추 맞죠? 정확히 마이너스 2ab가. 그럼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다? 2분의 1x 마이너스니까 빼기 요놈의 제곱이다. 자, 공식 써볼게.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은 a 마이너스 b제곱이라는 인수분해 공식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두 개짜리네. 엄청 쉽지? 뭐의 제곱일 거야? 4x라는 것의 제곱 빼기. 뭘 제곱했길래 이게 나왔을까? 121은 11y의 제곱이에요. 121은 11의 제곱이야. 그러면 4x 더하기 11y, 4x 빼기 11y가 답이 되겠죠. 6번. 자, A, B를 나왔는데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이걸 하자. 그러면 이거 더하기 이거, 얘가 A 더하기 B, A 빼기 B라는 공식에 의거해서 얘를 대입해주면 될 것 같은데 분수끼리 있고 분수끼리 있으면 너무 불편하죠? 일단 우리가 해야 할 건 얘를 먼저 뭐 해야겠다? 분모의 유리화를 시켜주자. 자, 분모의 유리화 한번 해보자. 자, A는 루트 2 플러스 1분의 1. 자, 분자 분모에 어떻게 곱하자. 결국 이것도 이 공식을 이용한 거야. 그럼 뭐지 여기가? 루트 2 빼기 1, 루트 2 빼기 1을 계산했지. 그래서 합차 공식에 의해서 분모가 2 빼기 1이 되겠지. 왜? 루트 2의 제곱은 2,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는 a제곱 빼기 b제곱. 이거 중2, 얘의 거꾸로 곱셈 공식을 이용한 거예요. 그래서 루트 2 마이너스 1. 그럼 여기는 루트 2 마이너스 1이라고 할 수 있겠고, 역시 b도 루트 2 마이너스 1분의 1이니까 길게 가면 뭘 곱해야겠다? 루트 2 플러스 1, 루트 2 플러스 1을 곱해야 돼. 그러면 2 빼기 1분의 루트 2 더하기 1이 될 거야. 루트 2 더하기 1이라고 할 수 있어. 그럼 여기서 a 더하기 b, a 빼기 b 해볼게. 중괄호 루트 2 빼기 1 더하기 루트 2 더하기 1. 또 중괄호 얘 루트 2 빼기 1 빼기 중요한 건 이거야. 여기는 가로 있고 여기가 가로예요. 루트 2 플러스 1 중괄호.
자, 이거 계산하면 2 루트 2가 될 거고 없어지죠, 두 개. 여기는 얘가 없어지네. 루트 2 빼기 루트 2가 없어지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2가 되네. 곱하기. 계산하면 마이너스 4 루트 2가 답이 되겠지. 7번. 이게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래. 좀 밑에다 다시 써볼게. 2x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x 마이너스 15가 있는데 얘로 인수분해 된대. 자, 얘를 먼저 위에다 쓸게. 보기 편하게 2x하고 3이라고 썼어. 그럼 뭐하고 뭐로 인수분해 될 건지 우리 얘 곱해서 얘 나와야 하고 얘 곱해서 얘가 나와야 되니까 너무너무 뻔한 거지. 눈에 보이지? 여기 뭘까? x가 되겠지. 2x하고 x를 곱해야 2x제곱이 나올 거고 3하고 뭘 곱해야 마이너스 15가 나올까? 마이너스 5가 나올 거야. 그러니까 x 빼기 b에서 이미 b의 값은 인수분해가 되었습니다. 이제 2x 더하기 3, x 빼기 5로 인수분해가 되었어요. 그래서 일단 b의 값은 5가 구해졌습니다. 야하고 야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그러면 얘를 여러분이 전개해서 얘랑 맞춰 주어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 크로스로 곱해서 야가 나와야 되잖아. 그럼 해볼까? 3x가 될 거고 이렇게 크로스로 곱하면 마이너스 10x가 되네. 계산하면 마이너스 7x가 돼야 되네. 그렇죠? 그럼 마이너스 7x하고 여기 있는 2a 빼기 1x하고 똑같으려면 2a 빼기 1은 마이너스 7이면 되면 되겠다. 2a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7 더하기 1이 되어서 2a는 마이너스 6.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이라고 할 수 있겠다. 됐습니까? 두 자연수 AB에 대하여 두 수의 제곱의 차가 60일 때 AB의 순서상 AB를 모두 구하여라 그랬어요. 자, 두 수의 제곱의 차를 식으로 한번 써볼까요? A가 더 크니까 A제곱 큰 거의 제곱에서 작은 거의 제곱을 빼는 거죠. 그러니까 인수분해입니다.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가 뭐더라? 60이더라. 그런데 A, B가 모두 자연수가 나오게 해라 이 말이죠. 자, 그러면서 A가 B보다 크기 때문에 둘 다 양수네. 자, 둘 다 양수이면서 곱해서 60 되는 건 뭐가 있을까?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라고 한다면 뭐 60, 1도 될 것이고 또 뭐 30, 2도 될 것이고 또 뭐가 있을까?
10, 6도 있겠고, 또 뭐가 있을까? 5, 12도 있어. 그렇지. 이렇게 있는데, 자, 요걸로 한번 연립방정식 풀어보자. A 플러스 B가 60이고 A 마이너스 B가 1인 경우는 더해보면 가감법에 의해서 2A는 61 돼서 이미 A는 분수가 나와버려. 안 되는 거지. 이건 안 되는 거야. 자, 이번 30하고 2를 보자. A 더하기 B가 30이고 A 빼기 B가 2인 경우는, 자, 연립방정식 풀면 없어지면 가감법에 의하여 더하여주면 2A는 32, A는 얼마가 나와? A는 16이 나와. 그럼 A가 16이면 더해서 30이기 때문에 B는 뭐가 된다? 14라는 자연수를 하나 구했네. 자연수 쌍을 구했어요. 자, 이번엔 10하고 6으로 해볼게요. A 더하기 B가 10, A 빼기 B가 6으로 한다면 역시 더해보면, 더하면 2A는 16, A는 8 나오고 A가 8이면 더해서 10이니까 B는 대입하니까 2가 나오네. 그럼 8하고 2가 되겠지? 자, 12하고 5 한번 해볼까? A 더하기 B가 12, A 빼기 B가 5라고 한다면 더해보면 둘이 더하면 이미 짝수, 아니, 홀수가 나오면 2A는 17. 분수가 나와서 안 되겠죠. 자, 그래서 A, B의 순서쌍을 모두 구하라 그랬으니까 A가 더 큰 걸로 구해줘야 하고, 당연히 이런 경우는 분수가 나와서 안 돼요. 그래서 답은 뭐가 되겠다? 답은 A는 16, B는 14 하나, 또 하나는 A는 8 하나, B는 2 하나. 이렇게 두 개의 순서쌍이 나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세요.